네, 안녕하세요. 삼호렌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HP 오피스젯 프로 8710 스캐너 실패 메시지 떴을 때 스캐너 케이블 교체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판 ADF를 열었을 때 스캐너 모듈이 보이는데요. 스캐너 모듈을 움직이게 하는 케이블이 있습니다. 전기 신호, 데이터 신호를 줘서 이 스캐너 모듈을 움직이게 하는데, 이 스캐너 케이블이 접히거나 단선이 돼서 스캐너 실패가 뜨게 됩니다. 자, 액정에 보면 스캐너 실패 메시지가 뜨고 문서 복사를 해보면 복사가 되질 않습니다. 스캔도 안되고 복사도 안되고 팩스도 안되고 일반 문서 출력도 안됩니다. 자, 이럴 때 스캐너 케이블을 교체해서 정상적으로 한번 작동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먼저 뽑아줍니다. 자, 이제 스캐너 ADF, 자, 스캐너 상판을 빼내서 케이블을 교체를 할 건데, 교체를 하기 위해서는 HP 복합기 볼트를 풀어줘야 됩니다. 볼트를 풀 때 HP에서는 별렌치를 사용하니까 별렌치 T10짜리, T9짜리를 이용하셔가지고 기계를 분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분해해 보겠습니다. 자, 앞덮개 열고 앞에 보이는 볼트를 풀어줍니다. 자, 옆면 케이스를 열어주고요. 그 다음 이 상판을 들어 올려야 되는데, 상판과 메인보드에 연결되어 있는 케이블들을 제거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상판을 들어줍니다. 자, 상판만 떼어냈고 상단과 하단을 다시 분리를 해줄 겁니다. 교체하려고 하는 케이블은 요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다음 전원부 케이블을 풀어줍니다. 자, 걸쇠로 걸어져 있는 부분들을 다 풀어줍니다. 자, 유리판을 분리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스캐너 모듈이고요. 케이블입니다. 이 케이블을 교체를 할 겁니다.
자, 스캐너 케이블에 스캐너 모듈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스캐너 케이블이 스캐너 모듈 아래로 돌아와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다시 안쪽 홈으로 들어가 줍니다. 밖으로 돌아서 들어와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후면을 보시면 자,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자꾸 좀 당겨서 텐션을 주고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큰 케이블을 먼저 이쪽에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줬고요. 두 번째로 작은 케이블, 모터에 연결되는 케이블, 모터에 붙어있는 칩 부분에 연결해 줄 건데, 자, 이게 한 번에 연결하기가 어려우면 자석을 뜯어서 연결해 주겠습니다. 모터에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flex 케이블을 스캐너 모듈에 장착했습니다. 이 톱니바퀴에 하단에 기어가 걸릴 수 있도록 이렇게 내려놔 주고요. 자, 그 다음에 flex 케이블을 중간에 홈이 있는 곳에 넣어서 뒤로 빼주고요. 홈 있는 부분을 맞춰서 정확하게 끼워줍니다. 그 다음 톱니바퀴가 있는 모양과 스캐너 모듈을 맞물리게 장착을 해줍니다. 그 다음 이제 유리판을 올릴 건데요. 유리판을 한번 닦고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체 위에 상판을 올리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장착을 했으면 전원 케이블 쪽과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스캐너 케이블을 메인보드에 연결해 줍니다. 자, 끝났습니다. 이제 케이스를 장착하고 볼트 채우겠습니다. 자, 액정도 장착해 줍니다.
자, 스캐너 필름 교체가 모두 끝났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화면 액정에 스캐너 실패라는 메시지가 뜨지 않고 있습니다. 상태 페이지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상태 페이지가 잘 출력이 됐고요. 자, 스캐너를 이용하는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복사가 잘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HP OJ8710 스캐너 실패 메시지 떴을 때 스캐너 케이블 교체하는 방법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